도착했어요.
와.
바이. 안녕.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한국이다.
자, go 호텔로 갑시다.
비빔밥은
Go 호텔로.
호텔인가요?
PUP 학생들을 만날 준비를 합시다.
준호 대 준호와 가영, 가영.
동상이야.
야, 뽕이 가능.
동상
가영이 똥 개 좋아해.
이분.
아, 훈일이야. 왜 이래?
큰일이.
야, 조용히. 너무한 거 아니야? 야, 너 머리. 머리, 머리.
머리 치우래.
와, 진짜 예쁘다.
크긴 크다.
걸리버.
형, 두 개.
똥, 나 세관 신고했어. 잡힐 수도 있어.
뭐야?
아, 야, 한국일보 여기 있었어.
<laughs> 의도했는데?
나
에이, 의도했는데? 완전 의도됐어. 완전 의도됐어.
마지막에 나한테 재밌는 모습 보여주려고.
역시 지적인 건 나한테 어울리지 않아.
노잼.
개노잼.
노잼.
개노잼.
노잼.
한번 째려봐줘야 돼.